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수익 어, 코너, 수익 코너? 아무튼 수익 과자 그, 어, 과자점? 거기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 건데, 일단 짠! 어머, 잠깐만. 더러워졌다? 그쵸? 좀 어둠, 어둡게 느껴지는데. 기분 탓이겠죠? 아닌가? 맞나? 자, 일단은 이런 식으로 샀어요. 되게, 어, 뭐, 어, 가서, 시내 가서 먹은 건 많이 있는데, 한 건 이거밖에 없네요. 일단 하나는 소개해드릴게요. 네, 미니엄. 여기 잘렸어요. 미니엄. 미니엄, 이거 마이쮸예요. 마이쮸. 이거 저희 그 아파, 아파트 단지대에 있는 아, 어, 마트에서 파는데, 거기 가서 딱 있길래 샀습니다. 마이쮸예요. 마이쮸. 이렇게. 마이쮸. 이렇게. 사과맛, 사구 사과맛 식으로 생겼고, 그런 다음에 이거, 어, 뭐야. 마시는 젤리. 이게 아마 젤리일 거예요. 젤리. 이거 멜론 맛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고요. 가루, 물 넣어서 이렇게 막 흔들면 이게 아마 이런 식으로 젤리가 된다는 거 같고요. 크기는 이만해요. 이거 풀점 있죠? 이아코 풀점이나 아무튼 그 풀점 비교하면 얘가 이렇게 이 정도 되고, 이거 가격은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했을 것 같아요. 기억 잘 안 나요. <laughs> 그런 다음에 담배 사탕들 이렇게 세 종류 샀어요. 원래 네 종류인가 다섯 종류 있었는데 어, 그냥 하나 샀어요. 돈이 모자라가지고. <laughs> 하나에 천 원이고요. 이거는 어, 레몬, 레몬인가? 레몬일 거예요. 근데 안에는 지금 보시면 다 먹어갖고 오는 길에 다 먹었어요. 이렇게 오는 길에 다 먹어서 없고요. 담배 이렇게 써있죠. 담배 맞겠죠? 담배 맞나요? 담, 담배. 예. 아무튼 이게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담배 사탕. 이건 진짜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딱, 딱 맞아요. 근데 이게 좀 제가 더러워서 그렇지 원래 이 정도일 거야. 그러니까 되게 조금해요. 자, 레몬 맛. 이게 레몬이겠죠. 그 다음에 코코아. 코코아 맛 담배 사탕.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유통기한이 써있어요. 아, 안 보여. 어. 이천오 년 구월까지라고. 이렇게 얘도 크기는 얘랑 똑같고요. 이렇게 얘는 새 거여서 이거 뜯지도 않았어요. 이거.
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소다, 사이다 거고요. 자, 이거 다 크게 똑같고요. 그런 다음에 얼음 과자, 아, 얼음 사탕, 얼음 사탕. 자, 보시면은 맨 뒤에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설탕 백, 설탕 사탕이에요. 설탕 백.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. 그런 다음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. 얘밖에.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. 원재료 및, 아, 원재료인데 설탕 끝. 아무튼 이거는 이런 식으로 각 들어있어요. 되게 각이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하나 먹어볼게요.